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당구듀오. 오늘 뭐 저번 주에 약속한 대로 피자 먹방이 있습니다. 이제 Q&A 겸 사실 먹방 하려고 Q&A 하는 거죠.
그렇죠.
사실 구실인 거고 당연히 내기도 자연스럽게 가는 거죠.
지는 사람이 사는 걸로.
그러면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아니, 동남아로 하든가.
<laughs>
<laughs> 동남아로 해도 되고.
아니야, 나는 아니야.
장난이고 150대 120으로 똑같이.
그래, 아직은 내가
이제는 동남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질 하다가 내기 하자니까 바로 쏙.
아니야. 그래도 솔직히 태산이야, 너는. 실력은 너가 진짜 한 두 수 정도 위에 있기 때문에 예, 120대 150으로 3판 2선 피자 먹방 내기 Let's go.
Let's get it. 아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가위바위보 진짜 맨날 줘.
아, 개맛돌이다. 아, 거기로 가면 조금 위험한데.
아, 찐으로 이기고 싶네 오늘은.
아, 먹방은 내가 좀 불리하긴 해. 넌 좆돼지고 나는 멸치인데.
아, 왜 또 말을 그렇게 해요?
아니, 나는 사기가 그렇게 너보단 덜 오르겠지.
어? 아, 하지마. 피자 들어가자.
유후! 바로 가도 공이 not bad. 섬세한 원쿠션 출발. 아, 모자르냐? 소리마생. 나를 믿어, 용용아. 너 존나 잘해.
아, 좀 그만하세요. <laughs> 아, 진짜로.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끝이야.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타격을 살짝 빼고 두께로. 아. 어? 공 다시 돌아. 돌아. 그래. 피자 기분 좋게 사, 그냥. 기분 좋게 사. 어차피 먹는 건 먹는 거니까.
잘한다.
너무 센가? 아,
아이고.
많지.
죽자.
하나 반납해줘. 삐. 아, 답답하네. 끝까지 가면 끝까지 나이스.
힘이 될까?
기다리.
두께는 일단 좋아요. 와, 이런 게 진짜 좆되긴 한다. 나이스! 잘 치면 뭐하노 못 먹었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잘 쳤다.
아, 네 말이 맞다. 잘 치면 뭐하냐. 못 먹었는데.
원쿠션 갈게요.
절대 안 들어간다, 그거.
아, 지금 안 칠 거야. 아직 조준 중이야.
너무 많다. 시내 빼라.
아, 알아서 할게. 삐삐삐리 삐삐.
아.
야, 9분 동안 하나도 못 쳤다고 뭐 기죽고 그러지 마.
옳지!
먹고, 먹고.
그렇지!
아.
숨풀기 끝이요.
헐.
그만 놀아줄게요. 연기 너무 티났죠? 나이스. 나이스가 아니었네?
그거 뭐 앞돌리기 말하는 거지. 앞돌리기 그게 두께가 그게 아니긴 했거든. 봐봐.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게, 어?
왜 이렇게 짧게 가?
아, 근데 공이 진짜 오늘은 진짜 쉽지 않네요.
지려. 나 잘해. 나 수비 개 잘해. Good shot. 아니구나.
아! 아자! 어이! 야, 기 죽지 말고, 새끼야, 어? 어깨 피고, 어?
아파.
알았지?
아, 진짜 애매해. 안 되겠다. 이거는 이 새끼 상태 보니까 첫 경기는 제가 빨리 이겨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얘를 위한 길이야. 그게 너를 위한 길이고 단판부터 열심히 해봐. 아,
공이 드디어 하나 왔네요.
진짜 딱 하나만 왔다. <laughs> 딱 하나만.
와, 나 진짜 치고 싶지 않다. 누굴 탓하냐, 내가 이렇게 만든 건데.
그니까 요 사이로까지 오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지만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다. 아, 이건 뭐 큐대를 한번 세울 때가 온 건가?
어우.
아, 진짜 왜 이렇게 자꾸 오늘 애매하게 치냐.
두 개 쳤어, 나? <clears throat> 돌아버리겠다, 영삼아, 어? 뭐하냐, 진짜, 어? 있어용.
아, 존나 짜네. 아, 있어용 하는 게 너무 짜네. 아, 진짜 너무. 최대한 쿨한 척, 태어난 척, 이거 본 척. 있어용.
아,
있어요. 아, 쏘리, 쏘리.
각성 가보자!
아, 진짜. 아이고.
아,
이거 여기 일적구 여기 안 보여요. 그래서 크랙. 아씨. 우.
있지요. 있어요.
이건 진짜 있겠다. 어? 요즘 또 세워치기 미쳤더라고요, 제가.
오.
역전 필요 없고요. 요즘 또 투쿠션이 또 기가 막히잖아요. two가 기가 막히잖아. 모르겠다? 난 이제 잘한다 그냥. 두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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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든. 유후. 어? 오. 옆돌리기 나왔죠.
와, 잘 쳐, 잘 쳐.
아쉬워, 아쉬워. 아, 쿠션에서 빨리 끝내자.
와, 큰일 날 뻔했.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 가보자, 씨. 못할 게 뭐 있어.
Good shot. 잠깐만. Good! 오. 자! 이거는 진짜 끝낼만 하죠. 제가 스뱅 진짜 못 치는데도 칠만해요. 대충 흐리면 갈만하죠.
너무 긴데? 존나 길긴 한데.
대충 흐리면 이게 조금 쉬운 편이어서. 깨바라! 보고 있어.
역사를 한번 써봐. 오케이. 야, 너 뭐.
야, 이미 다 나갔다, 사람들.
아니, 나가지 말아봐요.
<laughs> 다 기대 안 한다고.
아니. 역사를 한번 써보자.
나였으면 몰라도.
개빡치네.
뿅뿅! 괜찮아, 첫판 줘.
줘. 깔끔하게 줘.
응, 주고.
줄 건 줘. 줄 건 준단 마인드로 가.
<laughs> 그래, 주고 3용, 4용, 장로, 바론, 아타칸 다 줘. 이길 수 있나?
자, 깔끔하게 개 털렸네요. 1승 0패고요.
뿌뿌.
하지만 다음 판 열심히 해서 또 역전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는 내일 올게요.
안녕. 내일 오겠습니다.